창세기 열네 번째 강의 시간입니다. 창세기 팔 장이에요. 그냥 읽어드리는 수준으로 별, 오늘은 뭐 난해한 구절이 없어요. 없으니까 해드릴 거고, 창세기를 어떻게 할 건가, 이걸 창세기를 뭐 굳이 여러분들이 다 아는 것은 제가 해드릴 필요가 없을 것 같고, 특히 제가 십 장, 십일 장까지를 좀 중점적으로 할 겁니다. 어, 그게 이제 기초적인 어, 그 이제 그 아까 천지창조나 인류의 근원이나 여러 가지 또 어, 죄가 어떻게 형성됐나 그런 것을 하려고 했는데 오십 장까지만 다 해드리지는 않겠습니다. 어, 조금 이렇게 그 난해한 구절, 어, 그런 것 좀 몇 구절 해드리는 식으로 할 겁니다. 어, 팔 장도 어려운 게 없으니까. 자, 어, 이것은 이제 팔 장은 그 사십 일 동안 비가 내린 후에 어, 물이 마르기까지 그런 기록이에요. 음, 일 절 하나님께서 노아와 그와 함께 방주에 있던 모든 생물과 모든 가축을 기억하시느니라. 기억하세요, 주님. 밖에 많이 뭐 사체들이 엄청 있을 거 아니에요? 기억 안 합니다. 오직 주님께서 우리, 우리 크리스찬만 기억하신다는 걸 여러분들이 염두에 두시면 돼요. 모든 가축을 기억하시니라. 방주에 있던 생물, 가축. 하나님께서 바람을 땅 위로 지나가게 하시니, 바람이 땅 위로 지나가게 하시니, 이제 뭐예요? 물이 덮여 있는 땅이죠. 지나가게 하시니 물들이 줄어들었고 깊음의 샘들과 하늘의 창들도 닫혔으며 하늘에서 비가 그치며, 이제 바람이라는 게 나와요. 이전에는 바람이라는 단어가 없었어요. 바람이 있단 말이에요. 신천지는 이 바람을 또 뭘로 해석을 해요? 뭐, 뭐 영어로 해석합니까? 바람. 바람 불잖아요. 이 절 깊음의 샘들과 하늘의 창들도 닫혔으며, 깊음의 샘은 이제 위에 있다고 그랬어요. 밑에를 말하는 게 아니에요. 어, 한국의 내노라는 과학자들, 의사들이 모여가지고 창조과학회라 해놓고 깊음의 샘을 이제 지하수라고, 땅 밑에 지하수. 어, 세상 학문은 아무리 많이 공부해도 하나님 주신 말씀과는 견줄 수가 없는 거예요. 전도서에 나와 있죠. 많이 공부하는 것은 육체를 피곤하게 하는 것이다. 그런다고 하지 말란 얘기가 아니에요. 어, 굉장히 어려운 공부예요. 공부 어려운 건데 어, 하나님이 지혜 주시면 가장 어렵다고 하는 그 말씀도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어려우니까 자꾸 이걸 비유로 이건 이런 뜻이다 저런 뜻이다 하는 거 아니에요. 자기가 못 푸니까. 어, 아까 저 깊음의 샘, 하늘의 창이 닫혔는데 하늘에서 비가 그쳤더니 물들이 계속해서 땅을 떠나 땅을 떠나 물들이 계속해서 어디로? 도, 되돌아가. 왔던 대로 되돌아가요. 물이. 어떻게 물이 올라간다는 거 한번 생각해 보세요. 물이 올라가요. 비가 저 위에서 내려오는 게 아니라 비가 위로 올라간다니까. 이거 뭐라고 설명할 거예요? 뭐 안개가 올라가는 정도로 하더라고. 창조가 안개가 올라가. 음. 아라랏산. 저는 이제 그 어, 에베레스트 산이 팔팔사팔인가를 가장 높은 줄 알았는데 금방도 제가 한 번 더 확인을 했어요. 아라랏산 했더니 오천백 미터가 넘어요. 이라크에. 근데 왜 우리가 가장 높은 산을 에베레스트, 에베레스트 산으로 배워, 배웠는가 모르겠어요. 음. 일곱 어, 물들이 계속해서 땅을 떠나 되돌아가고 백오십 일이 지난 뒤에는 오 개월이 지난 뒤에는 물들이 줄어들어 사십 일간 내렸던 비가 어떻게 올라가는 데는 백오십 일 걸렸어요. 백오십 일. 사 절 일곱째 달 곧 십칠 일의 방주가 아라랏의 산들 위에 안착하니라. 산들이에요. 어, 산맥. 저 만년설이 덮여있는 그 산. 또 물들이 오 절 열째 달까지 계속해서 줄어들어 열째 달 곧 그달 첫째 날에 시월 일일 날 산들의 봉우리가 보였더라. 이제 봉우리가 보이는 거 물이 빠져서. 육 절 사십 일에 사십 일이 지난 뒤에 노아가 자기가 만든 방주의 창을 열고 까마귀를 창을 만들으라고 그랬죠. 한 큐빗으로 해서 그 창을 열고 어디 있습니까? 칠 절 까마귀를 내보내매 까마귀가 물들이 땅에서 마를 때까지 여기저기 오갔더라. 팔 절 또한 그가 비둘기를 내보내매, 아까는 까마귀를 내보냈어요. 이번 비둘기를 내보내어 물들이 지면에서 줄어들었는지 알아보려 하였으나. 구 절 온 지면에 물들이 있어서 비둘기가 발바닥 놓을 곳을 찾지 못하고 방주로 돌아와 그에게 오므로 이에 그가 자기 손을 내밀어 비둘기를 붙들어서 자기에게 방주 안으로 끌어들였고. 아까 까마귀나 어, 돌아왔다 소리는 안 들려요? 비둘기는 왔다는 얘기가 들리잖아요. 어, 그 비둘기가 지금 기장 쪽에, 기장 쪽에 보면은 그 비둘기가 쓰이죠. 마크로. 기장 교회에. 어, 비둘기는 이제 흔히 평화를 상징하는데, 어, 또 이제 뭐 전령 그런 의미도 있고 하는 것인데, 어, 이제 까마귀는 그 우리가 그 날짐승을 악한 걸라고 표현했죠. 날짐승. 악한 건데, 어, 그것조차도 이제 까마귀도 먹이시는 우리 주님이신데, 어, 좀 대조가 돼요. 비둘기. 비둘기는, 어, 우리 신자들, 신자들 돌아온단 말이에요. 돌아와요. 이제 까마귀는, 어, 먹을 거 찾아서, 지 먹을 거 찾아서 그냥 방주고 뭐고 싫다 나가는 거예요. 영적인 해석을 한번 해보자는 얘기예요. 어, 그 다음에 팔 절 또한 그가 비둘기를 내보내 물들이 지면에서 줄어든지 알아보려 했으나 지면, 물들이 얼마나 줄었는지. 구 절 온 지면에 물들이 있어서 비둘기가 발바닥 놓을 것을 찾지 못하고 방주로 돌아와 그에게 오므로 이에 그가 자기 손을 내밀어 노아가 비둘기를 붙들어서 자기에게로 방주 안으로 끌어들였고, 십 절 또다시 여전히 이레를 머문 뒤에 칠 일 후에 이제 다시 그 비둘기를 방주에서 내보내매 십일 절 저녁 때에 비둘기가 그에게 돌아왔는데, 이게 십일월 십팔일이에요. 그러니까 십일월 십팔일 보라 그것의 입에 잡아뜯은 올리브 잎사귀가 있더라. 이처럼 노아가 물들이 땅에서 줄어든 줄 알았으며, 아, 잎사귀를 하나 뜯어오니까 어, 이제 물이 빠졌구나 이걸 알았어요. 십이 절 또다시 여전히 이레를 머문 후에 또 칠 일 있다가 어, 이제 십일월 이십오일 날이죠. 십일월 그 비둘기를 내보내매 그것이 다시는 그에게 돌아오지 아니하셨더라. 아, 이제 물이 완전히 빠진 거예요. 십삼 절 제육백일 년 첫째 달 노아의 나이예요. 육백일 살. 제육백일 년 첫째 달 곧 그달 첫째 날에 일월 일일. 그러니까, 어, 창조 후 천육백오십칠 년 일월 일일 물들이 땅에서 마르매 노아가 방주의 덮개를 치우고, 저 위에 있는 덮개를 치우고 보니 보라 지면이 말랐더라. 십사 절 둘째 달 곧 그달 이십칠 일에 땅이 말랐더라. 이월 이십칠 일 날. 십오 절 하나님께서 노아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는 네 아내와 네 아들들과 너와 함께한 네 아들들의 아내들과 함께 방주에서 나아가고, 여덟 식구 방주에서 나아가고 칠월 일일 날. 제가 이 구절 많이 설명했죠. 개역성경에는 방주에서 나오고 그랬어요. 나오고. 예수님, 주님이 우리와 함께 계셨던 거예요. 우리와 함께 계셨던 거. 방주 안에서. 주님이 우리와 함께 없었더라면 방주, 방주 안에 여덟 명만 있었더라면 거의 열 달 동안 여러분 그저 축구장만한 건데 길이 한 백이십 미터에다가 세로 삼십 미터 안 되는 거 거기서 열 달을 있었으면 여러분 어떻게 할 거예요? 그것도 어? 그냥 저 물로 있는 저 위에 물 위에 떠 있다고 생각하면 정신병 걸려요. 정신병. 여러분 온전치 못해요. 근데 거기에 주님이 함께 계셨던 거예요. 배 안에 함께 계셨던 거예요. 그래서 들어오라 그러잖아요. 들어오라고 그러고 또 이제 이번에는 뭐라고 그래요? 나아갔고 나아가라고 그래요. 주님이 우리와 계셨다고. 근데 개역성경에는 뭐예요? 주님이 밖에서 들어가라고 그래요. 방주로 들어가라. 지난주 시간에 공부했죠. 이번에는 뭐냐고 나오라 그래요. 또 나오라고. 주님이 밖에 여덟 식구만 공중에 붕붕 떠 있었어요. 그래서 개역성경은 바른 진리가 아니란 말이에요. 전혀 그 개역성경은 어, 쓴 분들이 별로 그렇게 하나님에 대해서 알지 못하는 사람들이 번역해 놓은 거예요. 제가 신천지 여러분들한테 묻고 싶어요. 뭘 그렇게 개역성경만 고집을 해요? 개역성경. 그리고 여러분이 뱀으로 여기는 한 오백여 명의 그 목사들이 서로 의논해가지고 개역 한글 써놓은 거 아니야? 무엇인다고 그렇게 개역 한글만 파? 여러분이 뱀이라고 여기는 그 목사들 앞뒤가 안 맞잖아요, 신천지는. 자기들이 뱀이라고 여기는 그 목사들이 번역에는 개역 한글만 그것만 오로지 그 진리다, 그것만 진리다고 봐? 앞뒤 틀리잖아. 십칠 절 모든 육체 중에서 너와 함께한 모든 생물 곧 날짐승과 가축과 땅에서, 여긴 너는 노아예요. 어, 땅에서 기는 모든 기는 것을 너와 함께 데리고 나아가 나가 그것들이 땅에서 풍성히 번식하며 땅 위에서 다산하고 번성하게 하라 하시니. 노아하고 다시 또 명령을 주는 거예요, 노아한테.
십팔 절 노아가 자기 아들들과 자기 아내와 자기 함께한 자기 아들들의 아내와 함께 나아갔고 나갔고 모든 짐승과 모든 기는 것과 모든 날짐승과 또 땅에서 기는 것은 무엇이든지 그것들의 종류대로 방주에서 나갔더라. 하나님께서 나가게 하니까. 이십 절 노아가 주께 제단을 쌓고 모든 정결한 짐승과 모든 정결한 날짐승 중에 취하여 제단 위에서 번제물을 드렸더라. 이제 피, 피를 뿌리는 것이 된 거죠. 아, 근데 여기서 제단이 나와요. 제단. 전에 아벨은 제단이 아니에요. 그냥 제단 없이 그냥 드린 제사예요. 근데 여기서는 제단이 나옵니다. 어, 그러니까 아까 그 창세기를 쭉 보자는 것이 아까 앞에 그냥 바람이 나오잖아요. 바람이. 바람이. 우리가 창세기 일 장, 이 장에서는 못 봤잖아. 또 뭐예요? 어? 물이 공중에 이렇게 노아 홍수 때 사십 일간 내리, 물였던 내리 물이 올라가잖아요. 위로 올라가는데 그 물은 어디서 왔는가? 창세기 일 장에 저 깊음의 샘에서. 그러니까 처음에 어떻게 된 거예요? 다시. 음. 자, 이게 땅이 있었어요. 좀 밑에만큼 그릴까요? 자, 땅이 있었습니다. 땅이 있었는데 이 땅을 물이 덮고 있었어요. 이게 뭐예요? 몇, 몇억 년인지 몇십억 년인지 몰라요. 창세기 일 장 상태예요. 창세기 일 장 일 절. 천지가 있었어요. 어? 있는데 땅이 있었는데 하늘이 있고, 근데 이것을 물로 다 덮어놓은 거예요. 깜깜한 상태에서. 근데 하나님의 영은 수면 위에 운행하고 있었고, 이런데 하나님께서 이 물을 위의 물과 아래 물로 나누사 이 물을 반절을 걷어가 버린 거예요. 위에 물을 놔두사, 그럼 물이 어떻게 됐어요? 요만큼 있고, 응? 이 물을 갖다가 요 위에 물을 갖다가 요리 옮겨 놓으신 거예요. 이게 창세기 일 장 설명이잖아. 어? 일 장. 그러니까 물이 묻이, 묻이, 땅이단 말이에요. 땅. 땅이 돋아나라고 그러잖아요. 마른 땅을 돋아나라고 창세기 일 장에. 뭐 칠 절입니까? 팔 절입니까? 그러니까 여기에다가 주님께서 식물을 내라고 그러셨어요. 내라고. 이걸 뭐 심는 게 아니야. 이 속에 있던 걸 내라고 한 거예요. 여기 있는데 이게 윗물이에요. 그런데 여기 뭐예요? 지금 하늘이 있단 말이에요. 하늘. 여기. 우리 육, 땅 위에 비행기와 새가 날아다니는 하늘이 있어요. 궁창을 만들었었잖아. 궁창을. 궁창. 여기는 뭐예요? 둘째 하늘. 우주선이 날아다니고 항성이 있잖아요. 수성, 금성, 목성이 있는 둘째 하늘. 이게 첫째 하늘, 둘째 하늘.
해, 하늘. 그 다음에 여기 왜요? 아까 물이 있단 말이에요. 물이 있는데 이 물이 얼었어. 수정 같은 유리바다. 유리바다. 계시록에도 나와 있고 그렇죠. 에스겔서에도. 근데 여기 셋째 하늘. 여기 주님이 계신단 말이에요. 셋째 하늘. 근데 이 물이 노아 홍수 때 내려왔단 말이에요. 이 물이. 이 물이 내려와서 어? 가장 높은 산. 아까 아라랏산이면 오천백 미터, 에베레스트 같은 사천팔백사십사 미터. 그 물에 한 십오 미터 위를 더 덮었단 말이에요. 완전히 덮어버렸단 말이에요. 이 물이 이게 이게 이 물이고 이게 물이에요. 이게, 이게. 근데 이런 것들을 베드로서에 보면 어떻게 돼요? 이런 사실들을 일부러 알려 하지 않는다고 했잖아요. 일부러 알려 하지 않는다. 아, 지금 제가 이렇게 강의를 하면은 제가 이런 얘기를 한다니까 반박은 못해, 저한테. 말씀이 이렇게 있어버리니까. 그리고 이 물이 여기에 노아 홍수 때 또 다시 내려왔잖아. 이 물이. 다시 내려왔다 또 올라갔잖아. 아까 금방 보여줬잖아. 올라가는 데는 시간이 내려오는 데 사십 일 걸렸지만 올라갈 때는 백 일 넘게 걸렸잖아. 이 물이 지금 얼어있단 말이에요. 근데 앞으로 계시록에 가면 뭐예요? 이 바다가 없단 말이에요. 이걸 말하는 거예요. 이 바다도 없고. 무슨 바다가 세상이야? 근데 막, 막 프로필 보면 대단해. 뭐, 어? 뭐 박사에다가 어디 뭐, 뭐 유학을 하고 뭐도 뭐도 했는데 성경하고는 엉뚱한 얘기를 하고 있는 거야. 그러니까 하도 이게 하나님께서 얼마나 전지전능하셔요. 이미 모세를 통해서 응? 삼천오백 년대 책을 쓸 때부터 딱 아신 거야. 그래서 베드로서에 나와 있잖아. 일부러 알려 하지 않아요. 이런 것을 일부러 알려 하잖아요. 저는 지금 이렇게 설명을 하잖아. 말씀드렸습니다. 아, 사람이에요. 사람이니까 말씀을 이렇게 사사로이 어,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먹고 사는 사람도 많습니다. 하나님의 사, 말씀을 가지고 먹고 사는 사람도 있어요. 제가 참 자꾸 그분 거론해서 미안해지만 요한계시록 강해 네 번으로 쪼개가지고 한 강에 칠십만 원씩 받는데 그 강에 그 쓰레기란 말이야, 쓰레기. 응? 로마 시대부터 캐톨릭에서 내려온 그거 정리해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그래서 그런 자들한테는 말씀을 계시를 해주지 않는다고 되어 있다니까, 성경에는. 그러니까 저 이스라엘 백성들 뭐예요? 순종하지 아니하고 말씀을 전부 거역하고, 응? 하나님의 말씀은 반절은 믿고 반절은 안 믿고, 응? 속담이다, 풍유다 이렇게 해서 한 거니까 어차피 그냥 못 알아들으니까 비유로 보여줘 버리잖아. 비유로. 그러니까 제자들이 그러잖아. 아, 왜 저것들한테는 제주로 비유로 말합니까? 아, 제자들이 삼 년간 따라다니는데 자기한테는 비유로 말 안 하는데 저 무리들한테는 해, 바닷가에 서서 비유로 말하니까 뭐라고 주님이? 어, 내가 저것들한테는 비유로 말하는 것은 뭐예요?
알아듣지 못하게 해가지고 개고생을 시키려고 그래. 어느 때까지? 요한계시록에, 요한계시록 사건 때까지 그렇게 나와 있잖아, 성경에. 그러면서 이 제자들은 따로 한쪽에 불러가서 아까 못 알은 거 그 비유를 다시 또 설명을 해주잖아. 근데 오늘날 아, 목사들이 성경을 비유라고 돼 있어? 그러니까 아까 바람은 보고 다 비유로 한번 풀어봐. 그러니까 이제 이해가 안 가면 비유를 하려고 그래. 전부 다 이제 이해가 안 가면 그냥 말아요, 말어, 말어. 모를 때까지 말어. 셋째 하늘 갈 때까지 내버려둬. 그때 하나님 가르쳐 주시지. 왜 그걸 억지로 풀려고 그래. 사사로 억지로 풀다가 멸망에 이르는 자들. 어저께 그 노아의 홍수 지금 여기 댓글에 신천지가 뭐라고 하냐면 홍수를 나보러 물로 생각하냐. 목사님, 그 홍수가 물입니까? 나보러 성경 좀 많이 배우시오 그래요. 아, 노아의 홍수는 다 세계적으로 어? 역사로도 다 증명하는 사건이야. 근데 신천지에서는 이걸 노아의 홍수를 또 글로 안, 노아의 홍수를 안 가르치는 모양이야. 나를 홍수를 그 물이 터지는 홍수로 여기냐고 신천지가 나를 조롱하더라니까. 목사님 공부 좀 하라고 나한테. 댓글도 안 달았어요. 그런, 그런 사람들한테 뭐 댓글을 달아. 자, 아까 번제물을 드렸고 이십일 절 주께서 향기로운 냄새를 맡으시고 주께서 마음속으로 이끄시되 내가 다시는 사람으로 인하여 땅을 다시 저주하지 아니하리니. 사람으로 인하여, 사람 때문에, 사람 때문에 땅을 다 저주하지 아니하리니 이는 사람이 마음에서 상상하는 바가 어려서부터 악하기 때문이라. 성선설, 성악설 했어요. 성선설은 뭐, 가만있어 어떻게 됩니까? 공자, 성선설, 순자, 뭐 성악설 그럽니까? 이 거꾸로 됐습니까? 음, 성악설이에요. 성악설. 말씀드렸죠? 아, 저 손주들, 이제 저는 아직 손주가 없는데, 아, 조카들 한번 세 살짜리, 다섯 살, 네 살짜리 어디 가서, 응? 과자 한 봉다리 갖다 줘보라니까? 주고 하나 달라고 그러면 안 준다니까. 어, 이는 사람이 마음에서 상상하는 바가 어려서부터 악하기 때문이라. 악해요. 내가 다시는 전에 행한 것 같이 모든 생물을 또 치지 아니하리니. 또 치지 아니하리니. 이십이 절. 땅이 있을 동안에는 뿌리는 때와 거두는 때와 추위와 더위와 여름과 겨울과 낮과 밤이 그치지 아니하리라. 여름 겨울이 없었어요. 여름 겨울이. 그냥 노아의 홍수 이전에는 참 아, 벗고 살았잖아. 벗고 살았잖아. 벗고 노아의 홍수 때는. 그리고 그냥 어, 여러분들 그 왜 자꾸 지, 지, 병이 생기는 거예요? 우리 육식에서 오는 게 많잖아요. 육식에서 오는 거. 또 어떤 그, 어, 인스턴트나 화학, 또 불에 조리해서 먹는 거, 그런 것 때문에 많잖아요. 근데 옛날에는 그냥 열매, 열매를 하나 따먹는데 거기에 우리가 필요한 영양소가 다 들어있었던 거란 말이에요. 불이 필요 없어요. 뭐 불에다가 직화 굽거나 데피거나 그럴 필요도 없어요. 겨울도 없으니까. 근데 노아홍수로 뭐예요? 지축이 흔들려 버린 거죠. 지축이 흔들려 버린. 흔들려 버리고 그 이십삼 점 오 도입니까? 지구가 기울어진 거. 여러분 그거 아시죠? 이제 이런 근원. 그러다 보니까 계절이 생기는 거예요. 달과 어, 태양이 이제 멀었다 가까웠다 타원형으로 돌고, 우리 그 배웠잖아요. 기본적인 거잖아요. 어, 이렇게 하면서 생겼는데, 어, 자, 여름과 겨울이 있는데, 신, 여름과 겨울이에요. 이스라엘은 여름과 겨울이에요. 여름과 겨울. 근데 어, 우리는 이제 뭐 위도 경도상으로 우리나라 위치는 사계절이 우리나라는 도는데 이스라엘은 이 계절만 와요. 그러니까 이렇게 그 어디에 위치하냐에 따라서. 근데 신천지는 뭐, 뭐 사계절이 있는 우리나라 또 뭐, 뭐 거기는 앞바다 뒷바다만 있어. 이스라엘은 앞바다 뒷바다, 지중해하고 사해를 말하는 거야. 근데 우리나라는 삼면이 바다잖아. 삼면이. 남해는 왜 설명을 안 해? 동해서에만 하더만 또 서쪽 바다 한쪽 이만희가 짜증내는 건데, 오늘 지금 음, 누구를 좀 신천지에서 조금 그 활동을 중앙에서 활동을 하다가 아, 중앙에서 크게 활동을 하더라고. 또 이제 어, 회심을 한 분을 어, 오늘 오후에 좀 만나기로 했어요. 한 세 시쯤 만나기로 해서 어, 해서 본데 어, 이제 그분이 아주 그 먼저 제가 다음에 설명을 드릴게요. 아주 그 중앙에서 어, 대단한 일을 하셨던 분이 회심을 했어요. 나왔어요. 근데 이제 그 이유가 뭐냐, 결정적인 건 어, 누가 보여주더라는 거야. 이렇게 보여주는데 책을 딱 이렇게 어? 여기서 책을 딱 보여주는데 여기 보니까 신천지 교리가 다 써있더라는 거야. 이거 우리 책이네 그랬대. 또 딱 보여주니까 껍질을, 그러니까 표지는 보지 마세요 하면서 안에 내용만 읽어보라고 그래. 그래서 몇 구절 읽어보니까 신천지 책이라고 해서 이거 우리 책이구만요 했는데 표지를 딱 보니까 이 표지가 제이엠에스인 거예요. 제이엠에스 정명석이. 또 하나를 보여주라는 거야. 그래서 안에를 뚝 또 보니까 신천지하고 또 똑같은 책이 우리 책이네 했더니 딱 봤더니 원리강론이라는 거야. 통일 원리, 원리강론. 원리강론은 천구백육십오 년대, 제이엠에스는 천구백칠십오 년도, 오 년대 신천지가 베낀 거야. 신천지가 그대로 베낀 거예요. 뭐 이만희가 깨달아? 응?
그래갖고 이 사람이 <clears throat> 그냥 그게 충격을 받아가지고 충격을 받아 식음을 전폐를 하고 한 달 동안 방에서 나오지 않고 자기가 육 년 동안 올인을 했다는 거예요. 중앙에 가서 뭐 지방에서 뽑혀가지고 뽑혀서 중앙에 가서 그 별동대식으로 어, 특수 임무를 띠고 신천지에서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공작 작업을 했다는 거예요. 근데 그 충격을 먹고, 아, 이만희가 깨달은 것이 아니라 베꼈구나. 원리강론을 베끼고 정명석이 책자를 베꼈구나. 해가지고 충격을 먹어서 한 달 동안 어, 있다가 집에서 식음전폐하다시피 있다가 이제 정신을 차려가지고 지금은 이제 어, 개혁교에서 섬기고 있더라고. 어, 신학을 하고 있고. 그래서 이제 제가 오후에 한 세 시쯤 만나기로 했어요. 어, 신천지 뻔한 얘기, 뻔한 얘기, 뻔짜입니다. 뻔짜. 다 위에서 통일교 아니면 정명석이 다 했던 거 베낀 거니까 특별히 뭐 이만희가 깨닫고 그런 것도 아니에요. 어. 그리고 그러고 나서 이제 딱, 예, 이제 여자분이에요. 어, 여자분이 딱 현재 전도사님인데, 전도사님이 딱 깨닫고 나서 한 달간 정신을 차리고 뒤에 와서 보니까 이제 그때부터 보니까 앞뒤가 안 맞더라는 거예요. 책이 앞뒤가 안 맞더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결론이 여러분들 기분 나쁠지 모르지만 그 전도사가 하는 얘기예요. 이 사람은 신천지에서 육 년 동안 중앙에 아주 뭐 나중에 얘기하면서 중앙에서 아주 그저 어, 특수 임무를 띠고 비밀 조직식으로 움직였던 사람이 신천지 안에서 뽑혀가지고 지방에서 어, 베드로 지방에서 뽑혀가지고 올라갔다고 왔는데, 어, 뭔 얘기 하려고 그랬어요? 음, 뭔 얘기를 하려고 했는데, 어, 하여튼 그렇습니다. 다 베끼고 짜집기 하고 어, 그러는 거예요. 그런 건데, 어, 뭐, 그 얘기 하려고. 그분이 뭐라고 하냐면, 그 쇠뇌라고 생각하지요. 하면서 신천지 사람들은 세뇌당해서 공산주의 같이 세뇌당해서 그런 게 아니라 악한 영이 온다는 거예요. 악한 영. 자기가 그러면서 거기서 빠져나오는데 온갖 영적인 싸움을 하고 한 달 넘게 빠져나오는데 힘들었다는 거예요. 음식을 못 먹을 정도로. 마귀가 와서 괴롭히더라는 거예요. 영적 싸움. 신천지에 있는 것은 뭐예요? 악한 영에 지금 사로잡힌 거예요. 제가 감히 그런 말 했죠. 악한 영에 사로잡힌 거다고 감히. 안 받아들이시죠? 마귀는 우는 사자와 같이 자기 삼킬 것을 찾아다니는 거예요. 마귀가 가만히 있겠어요? 하나님 다음이 마귀예요. 하나님 다음이. 우리 세 분, 성부, 성자, 성령 다음에 마귀예요. 지혜로나 여러 가지 능력으로 보나. 근데 그 마귀가 가만히 있겠냐고. 신천지 그 하나 큰 특수임무 띈 사람을 하나를 뺏기려고 그러니까 가만히 있겠냐고. 그러는데 아주 괴롭히는데, 저도 이런 거 많이 해요. 지금 저, 어, 저하고 지금 어, 신천지 탈퇴온 분들 그들하고 이렇게 조금씩 교류했는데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저도 처음에는 어, 굉장히 의아했어요. 근데 영적 싸움 와서 막 괴롭히고 어? 하고 하는 것들. 음.
오늘 창세기 팔 장 했습니다. 말씀드린 대로 창세기 오십 장까지 쫙 못 해드리겠어요. 뭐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내용이 있으니까 제가 크게 여러분들이 잘못 안, 알고 있는 것에 대해서 바로 잡아는 정도, 정도 창세기는 그렇게 하기로 하겠습니다. 아, 말씀 감사합니다. 오늘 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